스포츠 X파일의 최동철입니다. 오늘이 2025년 7월 19일입니다. 먼저 국내 프로야구가 7월 17일부터 후반기가 들어가게 돼 있었습니다. 비 때문에 지난 17일 5경기가 열리지 못했고요. 어제는 5경기 가운데 2경기만 열렸습니다. 역시 지금 1위인 한화 이글스, 그 다음에 2위인 LG 트윈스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한화 이글스의 폰세 선수가 대단하네요. 어제도 수원 KT 위즈를 갖다 5대 0으로 잡아서 19승을 기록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미국 프로야구도 후반기가 시작이 되는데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이정후 선수 그리고 LA 다저 김혜성 선수 오늘 선발로 와서 안타를 하나 기록했습니다만은 다 두 팀 모두 다 졌어요. 그리고 세계 여자 배드민턴 여제라고 할 수 있는 세계 여자 배드민턴 1위 안세영 선수가 지금 일본에서 열리고 있는 세계 여자 배드민턴 월드 투어 슈퍼 750 대회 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금년 들어서 5개 대회에서 우승을 거뒀는데요. 과연 결승전에서는 중국의 왕즈이 선수와 대결하게 됐다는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프로권투, 사실은 정말 옛날에 80년대까지만 해도 프로권투가 얼마나 인기가 있었습니까? 그런데 프로권투가 완전히 지금 침체기에 접어들었어요. 오히려 격투기가 인기가 있는데 내일 아침 우리나라 시간으로 9시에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세계 프로복싱 사상 8체급의 챔피언을 지낸 필리핀의 복싱용 파키아오 선수, 나이가 47살인데, 야, 파키아오 선수가 내일 웰터급 타이틀에 도전한답니다. 챔피언은 미국의 바리오스란 30살인데 지금 파키아오 선수가 47살인데 과연 이게 될 수 있을런지 말이죠. 국내에도 중계가 됩니다. 이와 같은 소식을 종합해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국내 프로야구 후반기 리그, 어제는 5경기 가운데 3경기가 이제 비 때문에 열리지 못했고요. 수원과 그리고 잠실에서만 경기가 열렸습니다. 수원에서 열렸던 경기에서는 한화 이글스가 수원 KT를 갖다가 5대 0으로 이겼어요. 자, 김경문 감독이 역시 폰세 선수를 갖다 선발 투수로 내세워서요. 6이닝 동안 안타 2개, 삼진을 8개 잡아내면서 무실점으로 19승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자책 방어율이 85, 1.85밖에 되지 않습니다. 야, 정말 대단하네요. 그러니까 뭐 두 점도 주지 않는 거죠. 안타수도 한화이글스가 7개, 수원 KT가 5개. 그 5점은 그 1회에 그 2점, 3회에 1점, 5회에 2점. 5회 최은성 선수 2점짜리 홈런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1회에도 리베라토 선수의 2루타, 그 다음에 3회 노시환 선수 2루타와 채은성 선수의 적시타가 있었습니다. 자, 이래서 한화 이글스가 수원 KT를 5대 0으로 잡았다는 거. 그리고 이제 잠실에서 열렸던 경기에서는 LG 트윈스가 롯데를 갖다 2대 1로 이겼습니다. 롯데가 먼저 1회에 한 점 뽑아냈어요. 그런데 LG가 2회에 2점. 어떻게 보면 그 투수전이었다 볼 수 있겠습니다. LG 트윈스는 염경엽 감독이 송주영 선수를 선발 넣어서 6이닝 동안 안타 7개, 삼진 3개, 2실점이었고요. 롯데도 이제 감보아 선수를 선발로 내세워서 6이닝 동안 그 삼진 8개 잡아내면서 안타는 5개, 볼넷 3개, 2실점. 그러니까는 안타수는 오히려 롯데가 지긴 했지만은 8개, LG 트윈스가 6개를 했습니다. 그 LG 트윈스는 2회에 2점을 냈는데 박동원 선수의 솔로 홈런이 있었고 또 이주헌 선수의 적시 2루타로 2점을 뽑아냈고, 롯데는 1회에 황성빈 선수의 그 좌전 안타를 치고 나가니까 전준우 선수는 적시타. 이래가지고 결국은 LG 트윈스, 그 롯데는 3위고 2위가 이제 LG 아니겠습니까? 자, 이래서 어제는 5경기 가운데 2경기만 열렸는데 다시 한번 그 10개 팀의 순위를 말씀드리면은 한화 이글스가 지금 7연승을 거두면서 1위입니다. 53승 2무 33패, 2위가 LG 트윈스 49승 2무 38패, 1위와는 4게임 반차, 3위가 롯데, 1위 한화는 6게임 반차, 4위가 기아, 5위가 수원 KT 위즈, 6위가 SSG 랜더스, 7위가 NC 다이노스, 8위가 삼성 라이온스, 9위가 두산, 꼴찌가 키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6시부터 역시 수원, 잠실, 광주, 인천, 대구에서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지금 시각이 지금 4시란 말이죠. 이제 2시간 앞으로 다가왔는데 과연 비가 오지 말아야 되는데요. 지금 뭐 폭우 때문에 지금 뭐 전국적으로 폭우 난리입니다. 자, 그리고 미국 프로야구 후반기 리그가 오늘부터 시작됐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그 바람의 손자 이정후 선수, 오늘 토론토 블루제이스와의 경기 때 6번 타자 겸 중견수로 나와서 4타수 1안타를 기록했습니다. 2회에 우중간 안타를 기록했습니다만 팀이 0대4로 졌어요. 0대4로 졌습니다. 타율이 2할 4푼 3리, 홈런 6개를 기록하고 있죠. 타점은 40개, 득점 29개. 그리고 LA 다저스의 김혜성 선수도 오늘 그 밀워키 브루어스와의 경기 때 8번 타자 겸 2루수 나와서 2타수 1안타, 그리고 8회에 그 세 번째 타석에서 이제 교체가 됐습니다. 로버츠 감독이 그래도 선발 라인업에 그 이름 올렸다는 것은 굉장히 긍정적인 거죠. 6회에 첫 안타를 때렸는데 또 팀은 0대2로 졌어요. 그러니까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도 지고 LA 다저스도 지고 말이죠. 그래서 김혜성 선수의 타율이 3할 4푼 1리, 홈런 2개, 타점 13개를 현재 기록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템파베이 레이스의 김하성 선수, 오늘 볼티모어 오리올스와의 경기에 8번 타자 겸 유격수로 나오는데 3타수 무안타, 볼넷 한 개를 얻어서 진루를 했어요. 근데 팀은 11대 1로 이겼어요. <laughs> 안타를 때리지 못했지만 팀은 승리를 거뒀다는 거. 김하성 선수가 지난 전반기엔 6경기밖에 나오질 못했는데 타율이 2할이네요. 이거 걱정입니다. 홈런 하나, 타점 3개인데 부지런하게 타점을 좀 올려줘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세계 여자 배드민턴의 뭐 여제라고 할 수 있는 지금 세계 랭킹 1위죠. 23살 안세영 선수. 지금 일본에서는 세계 여자 배드민턴 이 추천 월드 투어 슈퍼 750 대회가 열리는데 오늘 준결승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일본의 그 군지리코와 대결했는데, 야, 이 군지리코와 그 8강전에서 중국의 한이 선수를 잡았네요. 저는 그 중국 선수가 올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습니다만 군지리코가 뭐 안 되죠. 안세영 선수한테. 결국은 21대 12, 21대 10으로 안세영 선수 가볍게 32분 만에 결국은 그 군지리코를 꺾고 결승전에 진출해서 내일 그 이 결승전을 갖게 됩니다. 결승전을 갖게 되는데 중국의 왕즈이 세계 랭킹 2위입니다. 지금까지 4번 대결에서 모두 안세영 선수가 승리를 거둔 바가 있습니다. 안세영 선수는 그 금년에 5개 대회를 우승했죠.
말레이시아 오픈에서 우승, 인도 오픈 우승, 오를레앙 마스터스 우승, 전영 오픈 우승, 인도네시아 오픈. 다만 싱가포르 대회에서는 8강에서 천위페이 선수한테 아깝게 져서 우승을 거두지 못했습니다만 여섯 번째 우승을 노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스포츠 화제로서는 프로권투. 참 80년대까지만 해도 프로권투가 얼마나 인기가 있었습니까? 프로권투 열리면은 뭐 정말 그 다방 <laughs> 커피숍 이런 데 아주 그 구경을 하고 말이죠. 이렇게 몰려들었던 것이 기억났습니다만 지금은 그 프로권투가 완전히 침체기예요. 다만 그 이종격투기가 지금 인기가 있는데 내일 우리나라 시간으로 9시에 미국 라스베가스 MGM 그랜드 가든 아레나에서는 그 웰터급 타이틀 있습니다. 여기에는 그 세계 프로복싱 사상 8체급의 세계 챔피언을 지낸 필리핀의 파키아오, 지금 나이가 47살이에요. 2022년엔 필리핀 대통령 선거까지 나왔던 파키아오 선수가 타이틀에 도전합니다. 지금 챔피언은 미국의 바리오스 선수라고 해요. 30살입니다. 이 선수가 3차 방어전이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될 수가 있어요? 3년 10개월 만에 그 링에 오르는데 사실 파키아오 선수가 은퇴를 했어요. 은퇴를 했는데 다시 도전하네요. 사실 복싱 선수들은 링에 대한 그 향수 이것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만은 역대 전적을 보더라도 말이죠. 그 바리오 챔피언인 바리오 선수는 나이가 지금 30살이고 신장도 1m 83, 그 파키아오 선수 1m 66, 나이도 챔피언인 바리오 선수가 30살, 파키아오 선수가 47살. 야, 그 전적을 보면 바리오 선수가 32전 29승, 29번 가운데는 18번을 KO로 이겼고 1무 2패. 그리고 도전자인 파키아오 선수는 72번을 경기를 해서 62승 2무 8패, 62번 가운데는 그 39번을 KO로 이긴 바가 있습니다만은, 제가 보기에는 이게 무리한 것이 아닌가 생각되는데요. 그래서 이 대전료를 보면은 파키아오 선수가 500만 달러를 받습니다. 500만 달러. 그리고 챔피언인 그 바리오 선수가 100만 달러. 그 사실 바리오스라는 선수는 그렇게 이름이 있는 선수가 아닙니다. 챔피언은 챔피언이고. 근데 파키오 선수 8체급에도 챔피언을 지냈고 대통령 선거까지 나왔기 때문에 뭐 그래서 이 관심 모아지는 것이 아닌가 생각되는데, 파키오 선수는 지난 6월 8일에 국제복싱연맹의 명예전당에 이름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내일 아침 9시에 그 MBC 스포츠 플러스가 내일 오전 9시부터 중계방송을 해드린다고 합니다. <laughs> 아유, 47살에 파키오 선수가 3년 10개월 만에 링에 올라서 30살에 바리오 선수 챔피언에 뭐 신장도 1m 83, 파키오 선수가 1m 66, 여러 가지로 굉장히 열세인데 어떻게 될는지 관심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무조건 건강하십시오.